한국이 이 죽은 땅을 살린다고. 중국은 포기했고 유엔은 떠났고 이 땅의 아이들은 흙을 먹고 살아갑니다. 모두가 등을 돌린 순간 단 한 나라, 단 한 기술자. 그가 곡괭이 한 자루로 기적을 심었습니다. 잠깐, 일 초면 됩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했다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국을 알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디아 은베키입니다. 유엔 농촌개발국에서 십 년간 일해온 케냐 출신 컨설턴트죠. 그런데 지금 제 앞에 놓인 현실은 참담했어요. 중국과의 삼 년 프로젝트가 완전히 망했거든요. 이천만 달러가 모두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고향 메루 지역 땅은 더 메말라졌고 아이들은 여전히 굶고 있었어요. 나디아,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동료 카롤라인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야죠. 진짜 전문가를 불러와야 해요. 바로 그때 사무실 문이 열렸어요. 프로젝트 매니저 제임스가 들어오더니 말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코이카에서 한국 농업기술팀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한국이라고요? 저는 웃음이 터졌어요. 한국 말씀이세요? 일본 짝퉁으로 유명한 그 나라요? 실은 저에게 한국에 대한 나쁜 기억이 있었거든요. 대학 시절 런던에서 만난 한국 유학생이 이런 말을 했었어요. 아프리카 사람들은 농업보다 댄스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리듬감이 좋으니까요. 그 모욕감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친구는 우리가 춤을 잘 춘다고 칭찬한 것이지만 저는 괜히 자격지심이 있었나 봅니다. 다음 날 회의실에서 한국팀을 만났어요. 사십 대 남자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동현입니다. 농업학 박사고 이십 년간 작물 개량 연구를 해왔습니다. 나디아 은베키예요. 이 지역 토박이고 유엔에서 십 년간 개발 사업을 했습니다. 김동현이 웃으며 말했죠. 이 지역에 대해 많이 배워야겠네요. 배우다니요? 저는 속으로 비웃었어요. 겸손한 척하다가 결국 자기 방식 강요하겠죠. 중국팀도 실패했어요. 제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진짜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김동현의 표정이 잠시 굳어졌어요. 그러더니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희가 진짜 전문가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눈을 치켜뜨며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증명해보세요. 문을 박차고 나오며 생각했어요. 또 다른 실망이 시작되는 건 아닐까? 그날 밤 창밖 메마른 들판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메루 지역 농장은 참혹했어요. 중국이 남기고 간 흔적들만 덩그러니 남아있었죠. 비싼 농기계들은 녹슬어가고 고수익 작물이라던 것들은 모두 말라 죽었습니다. 여기가 그 현장입니다. 제가 쓸쓸하게 말했어요.
한국팀 다섯 명이 조용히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김동현은 무릎을 꿇고 흙을 만져봤어요. 다른 팀원들도 각자 도구를 꺼내 뭔가 측정하고 있었죠. 이상했어요. 중국팀은 오자마자 우리 기술로 수확량 삼 배, 최신 농법 도입, 이런 말부터 했거든요. 그런데 한국팀은 삼십 분째 말이 없었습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보고만 계실 건가요? 저는 답답해서 물었어요. 토양 분석이 끝나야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 땅이 뭘 원하는지 먼저 알아야죠. 땅이 뭘 원한다고요? 어이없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때 마을 원로 에노크 할아버지가 나타났어요. 또 새로운 사람들이군. 중국 사람들과는 다르게 생겼네. 말은 적고 한국에서 온 농업 전문가들이래요. 제가 설명했어요. 한국? 처음 듣는 나라네. 김동현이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작물 키우는 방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할아버지가 중얼거렸어요. 중국 사람들은 회의만 많았는데 당신들은 손이 많구먼. 정말 그랬어요. 한국팀은 말 대신 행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오후에 김동현이 저를 불렀어요. 유채와 갓을 교배한 품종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유채요? 여기선 먹을 곡식이 필요한데요. 유채 기름도 영양소고 줄기와 잎은 채소로 먹을 수 있어요. 토양도 개선시켜주죠. 저는 비웃었어요. 그런 말은 중국팀도 했어요. 김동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희는 다릅니다. 바람이 불어와 먼지가 일었어요. 한국팀은 먼지 속에서도 계속 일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땅과 대화하는 것처럼. 그날 저녁 마을 아이들이 모여들었어요. 열두 살 아마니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것도 안 자랄 거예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한국팀은 중국팀과 달랐어요. 약속이 아닌 씨앗을 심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유채 새싹들이 조금씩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큰 문제가 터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이메일을 확인했는데 중국 농업기술연구원에서 공문이 와 있었어요. 한국 기술의 지적재산권 침해 의혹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중국이 한국 기술을 도용 의혹으로 고발한 거였어요. 중국 국영방송 뉴스를 봤습니다. 한국의 아프리카 농업기술, 중국 전통 농법 불법 복제 의혹. 화면 속 중국 전문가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수천 년 중국 기술을 한국이 훔쳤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후에 유엔 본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나디아, 중국에서 정식 항의가 들어왔어. 한국팀 기술 이전을 당분간 보류해야겠어. 하지만 이미 심어놨는데요.
지적 재산권 분쟁이 해결될 때까지 기다려야 해. 한국팀을 찾아갔어요. 김동현이 어린 모종에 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유엔에서 기술 이전 중단하라고 합니다. 중국이 지적 재산권 침해라고 항의했대요. 김동현의 손이 멈췄어요. 그럼 우리가 떠나야 하는 건가요? 그래야 할 것 같네요. 그날 저녁 한국팀이 짐을 쌌어요. 마을 아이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선생님들 어디 가요? 아마니가 물었어요. 잠시 일이 있어서. 김동현이 대답을 흐렸어요. 어린 레일라가 울먹거렸습니다. 그럼 우리 또 굶어요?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날 밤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창문 너머로 빗속에 흔들리는 유채 새싹들이 보였어요. 잠들기 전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왜 내가 당신들을 그렇게 미워했을까? 비는 밤새 내렸어요. 그리고 다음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폭우를 맞은 유채들이 갑자기 쑥쑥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세 개월이 지났습니다. 한국팀이 떠난 자리에서 기적이 일어났어요. 유채밭이 노란 바다로 변했거든요. 매일 아침 확인하러 갔는데 일주일마다 두 배씩 자라더니 드디어 꽃을 피운 거예요. 나디아, 저게 정말 자라고 있는 거야? 카롤라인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중국이 삼 년간 실패한 그 땅에서 초록 물결이 일어나고 있었으니까요. 더 놀라운 건 김동현이 설치해놓고 간 태양광 양수기였어요. 토양 수분이 일정 수준에 도달하자 저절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똑똑한 기계네. 에노크 할아버지가 감탄했어요. 드디어 첫 노란 꽃을 발견했을 때 저는 소리를 질렀어요. 꽃이야. 꽃이 피었어. 마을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나와 구경했어요. 카롤라인이 계산기를 들고 왔습니다. 수확량 추정치 나왔어. 헥타르당 삼 톤. 삼 톤이면 이전 작물보다 사 배 높은 수치였어요. 그날 저녁 마을 회관에서 집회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과할 말이 있습니다. 저는 앞에 서서 말했어요. 처음에 저는 한국팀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세요. 창밖 달빛 아래 노란 유채꽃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어요. 한국은 땅을 살리기 전에 사람을 먼저 이해했습니다. 에노크 할아버지가 일어났어요. 중국은 기계만 가져왔지만 한국은 지혜를 가져왔구먼. 그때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니가 가사를 바꾼 전래 동요였어요. 옛날엔 우리 땅이 울었어요. 지금은 노래 불러요. 코리아 고마워요. 아이들의 맑은 목소리가 밤하늘로 퍼져나갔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 유채밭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세 개월 전엔 절망만 있던 자리에 지금은 희망이 꽃을 피우고 있었어요.
김동현 박사님, 당신들이 옳았어요. 바람이 불어와 유채꽃들이 일제히 흔들렸습니다. 마치 한국팀이 남긴 인사 같았어요. 수확이 시작됐어요. 손에 잡히는 씨앗 하나하나가 기적 같았습니다. 그런데 궁금해졌어요. 한국이 도대체 어떤 기술을 쓴 걸까? 인터넷으로 자료를 찾아보니 우장춘이라는 과학자 이야기가 나왔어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유채와 갓을 교배해서 새로운 품종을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오십 년 전부터 시작된 연구구나. 더 놀라운 건 한국 유채가 단순히 기름만 많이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기후 적응도, 성장 속도, 병충해 저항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특히 우리 같은 반건조 지역에 특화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태양광 양수기도 함께 가져온 거구나. 며칠 후 케이오아이씨에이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적 재산권 분쟁이 해결됐다는 소식이었어요. 김동현 박사님이 다시 오시나요? 제가 기대에 찬 목소리로 물었어요. 네, 이번엔 더 큰 프로젝트를 준비해 오실 거예요. 일주일 후 김동현이 더 많은 팀원들과 함께 돌아왔어요. 박사님, 정말 죄송했어요. 제가 달려가서 인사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리지 못한 저희 잘못이에요. 김동현이 들고 온 계획서는 상상을 초월했어요. 코피아에서 오 년간 지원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지역을 아프리카 농업혁신 허브로 만들겠다는 거였어요. 우리 목표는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닙니다. 김동현이 설명했어요. 이곳 사람들이 스스로 농업 전문가가 되도록 돕는 거예요. 가슴이 벅찼습니다. 중국은 우리를 수혜자로 봤지만 한국은 동반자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처음에 왜 그렇게 말이 적으셨어요? 김동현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우리는 작물을 주러 온 게 아니라 농부가 되는 법을 전하러 왔거든요. 농부는 말보다 손으로 일하죠. 그날 저녁 마을 잔치가 열렸습니다. 에노크 할아버지가 김동현에게 말했어요. 젊은이, 당신들이 가져온 건 씨앗이 아니라 희망이었구먼. 달빛 아래 노란 유채꽃들이 바람에 흔들렸어요. 그 속에서 한국의 진짜 힘을 봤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마음이었어요. 한 달 후 한국 정부에서 특별한 제안이 왔어요. 아프리카 농업 전문가 연수 프로그램에 초청하겠다는 거였습니다. 나디아, 한국에 가보는 게 어때? 김동현이 제안했어요. 솔직히 두려웠지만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술을 만든 나라는 어떨까? 인천공항에 내려서 깜짝 놀랐어요. 상상보다 훨씬 현대적이었거든요. 한국도 예전엔 아프리카보다 못 살았어요.
안내 담당자 박지연이 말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일 인당 지디피가 여든 달러였다고 하더라고요. 서울대 농업생명과학대학을 방문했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연구실 벽면에 전 세계 토양 샘플들이 정리되어 있었어요. 이게 다 뭐예요? 각 지역 특성에 맞는 작물을 개발하려면 토양을 먼저 이해해야 하거든요. 벽에 걸린 아프리카 지도에 우리 메루 지역에 빨간 핀이 꽂혀 있었어요. 성공 사례를 다른 지역으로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더 놀라운 걸 봤어요. 한국이 개발한 벼 품종이 무려 삼백여 종이었습니다. 통일벼로 시작해서 지금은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품종까지. 이 자포니카 벼는 한국이 세계 최초로 열대 지역에 적응시킨 거예요. 연구원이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그리고 딸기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한국 딸기가 지금 전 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일본 품종을 개량해서 역전시킨 케이스죠. 한강에서 박지연과 산책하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왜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조용히 일해요? 아마 어려웠던 시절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말보다는 결과로 보여주는 게 확실하다는 걸 배웠거든요. 마지막 날 스마트팜 시설을 견학했어요. 컴퓨터로 온도, 습도, 영양분을 자동 조절하는 첨단 농업이었습니다. 이 기술도 아프리카에 적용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이미 베트남, 우즈베키스탄에서 성공했어요. 공항에서 박지연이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한국은 어떠셨어요? 이제야 진짜 한국을 본 것 같아요. 비행기에 오르며 다짐했어요. 이제 제가 한국처럼 되어보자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창밖으로 한국 땅이 멀어져 갔지만 제 마음속에는 새로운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칠 팔 장 결말. 이 땅에 꽃이 피었듯 한국도 내 안에 피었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제가 한국팀처럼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아프리카 내 한국형 유체기술연구소 설립을 추진했어요. 유엔과 케냐 정부를 설득하는 데 여섯 개월이 걸렸지만 결국 승인받았습니다. 나디아, 정말 변했네. 카롤라인이 놀라워했어요. 예전엔 회의만 했는데 이젠 직접 행동하는구나. 지역 라디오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어요. 한국 기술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씨앗에 기술을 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건 믿음과 기다림이었어요. 일 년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리 메루 지역 유채 재배법이 탄자니아, 우간다, 에티오피아로 확산되고 있다는 거였어요. 한국 기술이 아프리카 전체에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김동현이 다시 방문했을 때 자랑스럽게 보고했어요.
박사님, 이제 우리가 다른 지역에 기술을 전수하고 있어요. 대단해요, 나디아 씨. 이제 정말 전문가가 되셨네요. 이 년째가 되자 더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메루 지역 아이들이 더 이상 굶지 않게 된 거예요. 유채 판매 수익으로 학교도 새로 지었습니다. 에노크 할아버지가 웃으며 말했어요. 나디아, 이제 너도 한국 사람 같구나. 그해 아프리카 농업개발회의에서 발표할 기회가 왔어요. 저는 한국어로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청중들이 박수를 쳤어요. 중국은 땅을 점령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땅을 이해하려 했어요. 그 차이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마을 아이들이 유채꽃으로 만든 화관을 씌워줬어요. 아마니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우리도 다른 마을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날 저녁 유채밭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삼 년 전 이 자리에서 절망했던 제가 지금은 희망을 심고 있었어요. 한국이 저에게 준 건 단순한 농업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이었어요. 사람을 믿고 땅을 믿고 미래를 믿는 마음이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유채꽃들이 노란 물결을 만들었어요. 그 속에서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제 제가 누군가의 한국이 되어주겠어요. 멀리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소리 속에 한국의 마음이 계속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네, 케냐의 베키에게 받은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